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한상희입니다. 지난 시간 질문에서 미국의 기축통화 관련된 얘기가 나왔거든요. 특히나 요즘 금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시고 금이 많으면 뭐 기축통화인 거냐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제가 한 달 반 전에 책도 소개했었는데 의외로 관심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금의 역사적인 관점 그리고 제 생각에는 잘못된 것, 오해들 이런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금이 요즘처럼 좋았었던 적 있었어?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있었습니다. 2010년, 11년에 금이 2000달러 갔었거든요. 그때 금에 대한 책이 되게 많이 나왔었고 그때 곧 3000달러 간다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게 1200불 이하로 떨어지거든요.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원래도 금은 가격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떤 식의 생각이 맞냐면 지금 금값이 올라가는데 금의 무슨 수급이나 경제 논리나 이런 게 아니고 지정학적인 이유로 금을 많이 사는 게 기축통화가 되고 뭐 그 나라 통화의 가치를 유지하고 뭐 패권을 유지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금값이 올라간다고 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옛날 책, 더 옛날 책 보면서 뭐 논문 찾아보고 하면서 결론 내린 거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이 영원 불멸의 경화, 누구나 우러러보는 경화였기 때문에 이게 많으면 기축통화가 되는 게 아니었고 역사적으로는 반대입니다. 강대국이 어느 순간 금을 기축통화로 쓰기로 결정한 게 결국은 금본위제가 되고 그게 경화의 대표가 된 거죠. 반대라는 겁니다. 반대. 예를 들어서 금본위제가 실질적으로 현대 처음 시작이 된 거는 1820년대에 영국이 그 당시 최강국이죠. 금본위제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때는 은을 더 훨씬 더 많이 썼어요. 예를 들어 유럽의 대륙 국가들은 대부분 은본위제였고 심지어 중국, 경제가 그때 전 세계 반이라고 하는 중국도 은이 관련된 은본위제를 썼습니다. 그럼 영국이 이 금이 너무나 영원하고 좋은 금속에서 쓴 게 아니라 당시 자기들 입장에서 봤을 때 파운드 가치를 유지하기 가장 편리한 금속이었기 때문에 금본위제를 한 거죠. 그 당시 다른 나라들도 금을 썼던 데가 있지만 중국 같은 데는 어땠냐면 은화를 쓰거나 은본위제를 썼는데 금은 뭐랑 같았냐? 조금 무식하게 말하면 지금 다이아몬드가 무게당 가격, 물론 가격이 빠지고는 있지만 무게당 가격은 금보다 비싸거든요. 금보다 다이아가 더 귀하다고 해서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통화로 쓰진 않는 거잖아요. 비슷한 거죠. 금이 은보다 훨씬 귀한 금속인 건 맞지만 당시에 그거는 보석과 같이 쓰인 거지 통화로 쓰였던 게 아닙니다. 중국 같은 곳에서는. 근데 왜 금본위제가 됐냐? 영국이 썼기 때문이죠. 영국이 열심히 쓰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금본위제가 된 겁니다. 영국이 1820년대부터 왜 금본위제를 시작했냐라고 보시면 갖고 있는 금은 있었을 텐데 중국이 금과 은의 비율을 유럽보다 좋게 쳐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럽에서 금 하나당 은이 15였다면 중국은 금 하나당 은이 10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 있는 이 상인들은 어떻게 했느냐? 은을 유럽에서 최대한 모아요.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은화로 만들든지 뭐 은바로 만들든지 해가지고 중국에 가져가요. 그러면 유럽보다 50% 정도의 물건을 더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 사람들이 좋아하는 중국의 비단이나 향료를 갖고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 금으로 갖고 와도 되죠. 그거를 다시 유럽에서 그 은으로 바꾸면 차익 거래가 됩니다. arbitrage가 터지는 거죠. 그런 일이 벌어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중남미에 있는 유럽 식민지의 은들이 거의 절반 이상이 전부 다 중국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국에서 그 당시 최강국에서 보기에 뭔가 통화라는 게 달러가 통화인 이유는, 기축통화인 이유는 아무 때나 찍고 양도 많고 긴축을 유도하지 않을 정도로도 통화가 많이 풀리다 보니까 기축통화로 쓰는 거죠. 물론 나라도 너무너무 강하고요. 영국이 보기에는 자기네 파운드화를 이제 기축통화로 써야 되는데 은 본위로 하자니 은은 가치도 작고 별로 풍족하지가 않으니까 그냥 금 써야 되겠다라고 그냥 정해버리는 겁니다. 그 당시에 프랑스를 위시로 한 대륙에 있는 유럽 국가들은 사실은 그때도 은 본위제를 썼었습니다. 근데 1870년대부터 프랑스나 기타 유럽 국가들이 전부 금본위제로 바뀌죠. 왜냐하면 영국의 세력이 계속 커졌기 때문입니다. 영국이 점점점 더 강대국이 되니까 당연히 영국에 기반으로 한 파운드가 많이 유통될 수밖에 없고, 그럼 영국 파운드는 금을 본위로 하다 보니까 유통되는 통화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프랑스나 대륙에 있는 국가들의 국력은 점점 약해지다 보니까 결국은 1870년대부터 미국을 포함한 국가들이 그럼 우리도 이제 금본위제 할게요라고 하면서 금본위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를 보게 되시면 절대로 금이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역사적으로 너무 훌륭하고 원래부터 금을 썼고 금이 완벽한 경화이기 때문에 그게 많은 나라가 강대국이 돼서 기축통화가 된 게 아니고요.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쳤으면 스페인이 최고였겠죠. 물론 스페인이 너무 많이 써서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나라가 강대국인 거예요. 나라가 뭐 산업혁명이 됐든 뭐가 됐든 너무너무 강한 나라가 됐어요. 그 나라가 보기에 금이 편했기 때문에 금본위제가 되면서 금이 경화의 대표가 됐던 거죠. 방향이 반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지금 금 가격이 움직이는 거를 지정학적으로 해석하는 것도 물론 일부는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이것도 자산의 일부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라는 얘기죠.
이게 미국의 금본위제에서 정말 잘 나타나는데 미국도 그 유럽 국가들이 금본위제를 받아들일 때쯤 금본위제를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영국은 영국의 식민지였기도 하고 그리고 유럽 국가들하고 밀접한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넘어가서 만든 나라니까 시작을 합니다. 근데 미국은 이 금본위제를 남의 나라에서 따라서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1930년에 스무트-할리법 관세를 때리고요. 그리고 미국 경제가 막 둔화가 돼서 결국 1932년에 무려 25% 실업률이 나옵니다. 그때 왜 그런 일이 벌어졌냐? 미국이 금본위제였기 때문에 그 당시 재무장관, 뭐 대통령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는데도 금리를 많이 낮추거나 뭐 통화량을 늘리게 되면 우리나라, 미국의 금이 다른 데로 유출이 된다. 그럼 우리나라 국력이 약해지니까 그러면 안 돼라고 하면서 약간 주저하는 순간 실업률 4%가 25%가 된 거죠. 근데 루즈벨트 대통령이 33년에 대통령이 되고 뭘 하냐면 바로 달러를 평가절하시켜버립니다. 1온스에 20달러였는데 1온스에 35달러를 평가절하 시켜버리고 다시 금본위제로 복귀해요. 근데 미국이 강한 나라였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웃기죠. 만약에 진짜 그렇게 금이 영원 불멸하고 금이 그렇게 평가절하면 나라가 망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미국이 견딜 수가 없었겠죠. 근데 잘 견디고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세계 최강국이 돼버립니다. 71년은 더 극적인데요. 그때도 미국이 재정 흑자를 유지하고 무역 흑자 유지하다가 60년대 후반에 베트남전 뭐 이런 거 하면서 재정이 마이너스가 되고 뭐 무역이 나빠지고 이렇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이러면은 미국 달러가 너무 후지니까 미국에 맡긴 금 찾아와야 돼 이러면서 이제 금을 찾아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이거 금 찾아가는데 어떡하지? 원래대로면 금 찾아가면 안 되니까 금리도 올리고 달러 가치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미국은 무슨 짓을 하냐면 그래? 71년에 그러면 이제 금 교환 안 해줄래? 금 그냥 자산이야? 라고 발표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게 발표를 하니까 당연히 그때까지는 달러를 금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던 다른 나라들이 엄청나게 반발을 하죠. 그럴까 봐 닉슨이 10% 보편관세를 다 때려버립니다. 지금보다 낮긴 하지만 그냥 다 때려버려요. 그러니까 당연히 또 다른 나라들도 난리가 나죠. 이거 뭐냐 너네 뭐 이러는데 미국의 힘이 워낙 셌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이 되냐면 12월 달에 스미소니안 협정이라는 걸 맺으면서 미국 대비 예를 들어 뭐 소독 마르크가 될 수도 있고 뭐 프랑스 프랑이 될 수도 있고 뭐 옌 이런 주요 통화들에 대해서 또 달러를 평가절하를 때려버리고 변동 환율제로 가는 거를 합의서를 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지금 오해가 있는 것처럼 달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달러는 금이 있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게 맞으려면 이런 식으로 금태환을 정지했을 때 미국의 뭔가 힘이 흔들리거나 미국의 기축통화가 없어지거나 해야 돼요. 근데 물론 그때 페트로 달러도 있고 여러 가지 방안을 쓰긴 했지만 어쨌든 미국의 국력이 강하고 다른 데보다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그냥 미국이 요구한 변동환율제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래서 71년 이후에 시카고 선물거래소에 금, 각종 통화들의 선물이 그때 상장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고정환율제였고 금 본위제였기 때문에 금의 가격도 정해진 거고요. 각각의 환율도 정해졌던 거였습니다. 근데 그거를 변동환율제로 바꾸는 결정을 닉슨이 한 거고 처음에 반발하던 다른 국가들도 받아들인 겁니다. 그걸 받아들이면서 그 10% 보편관세가 4개월 만에 없어져요. 그리고 72년도에 주가가 40%가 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그때랑 비슷한지는 모르지만 어찌 됐든 간에 미국의 달러 기축통화력은 금 뭐 이런 거로 결정되는 게 절대 아니다. 미국이 강한 나라고 미국이 원하기 때문에 금본위제를 썼었다가 안 쓴 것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금을 사고 뭐 어쩌고 이런 거는 그 나라가 미국만큼 강해졌을 때만 의미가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의미가 덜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를 들어 중국이 한 8천억 달러 정도 미국 채권을 갖고 있다고 해요. 이거 팔니까 뭐 금리 올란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그걸 다 팔아서 살 사람이 없어지면 결국 미국은 뭘 하면 되냐, 나중 되면 QE하면 됩니다. 연준이 사주면 돼요. 너무 심플해요, 사실은. 왜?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를 하셔야지 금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에 대한 거를 수급이나 경제 논리로 볼 수 있고 이걸 이해하셔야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관세 문제의 해결책이 결국 미국 안에 있다라는 거를 받아들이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장기 금가격 차트를 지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1900년부터 1933년까지는 1온스에 20달러였습니다. 왜? 그게 정해진 미국의 가격이었으니까요. 변화가 없죠. 1933년부터 71년까지는 35달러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개인들은 금을 갖고 있을 수 없었어요. 금이 기축 같은 거였기 때문에. 근데 71년도에 금태환을 정지하면서 미국의 개인들도 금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가격이 움직이는데 요즘 계속 얘기하는 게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해서 금을 갖고 있으면 금이 계속 오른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지만 1971년부터 80년까지 10년 오르고요. 80년부터 2000년까지 20년 빠집니다. 정말 20년 쭉 빠집니다. 다른 자산도 매력이 있으니까. 2000년부터 2010년까지 또 왕창 올라요. 2011년부터 16년까지 또 많이 빠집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른 거라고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다. 그 뭐랑 비교해 봐야 되느냐? 통화량이라든지 은과의 가격 비교라든지 유가의 비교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데 특히나 통화량, 미국의 M2랑 그려보면은 금의 가격이 M2보다 위에 있을 때는 보통은 과잉인 거고요. M2보다 밑에 있을 때는 이제 매력이 있는 겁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
코로나 때 미국 M2가 무지하게 늘었는데 그 기간에는 금이 별로 안 올랐었어요. 그러다가 작년부터 금이 지금 날아가기 시작하는데 오히려 그 기간에는 미국 통화가 별로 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작년 요맘때쯤에 통화량의 위치보다 금 가격이 위로 가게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역사적으로 보면 최소한 단기적으로는 금의 가격이 일반 통화보다는 과열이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뭐 RSI나 여러 가지 다른 기술적 지표를 보더라도 과열권에 와 있기 때문에 금을 자산 배분 차원에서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건 너무너무 좋은 선택이에요. 너무 좋은데 또 금을 가지고 이걸 트레이딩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라는 차원에서 제가 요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건 제가 리포트도 낸 게 있기 때문에 요거 저희 걸어드리면 저희 MTS 들어가서 보시면은 한번 보시고 요런 내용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면 요런 내용 설명해 주세요 하는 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모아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